어? 할머니!
비행기를 처음 본 것은 제가 아주 어렸을 때였습니다. 저 푸른 하늘을 날 수 있다는 것에 매료되어 어린 시절의 꿈은 비행기 조종사가 되는 것이었죠. 하지만 졸업 후 비서로 근무해야 했고 가정을 꾸린 뒤에는 여섯 식구를 위해 저의 꿈을 접어야만 했습니다. 그 후에는 알츠하이머에 걸린 제 남편을 수발하느라 83이 되어서야 비로소 저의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. 수십 년 동안 간직해온 나의 꿈, 너무 늦어버린 나의 꿈. 하지만 비행기를 타고 하늘을 날고 싶은 제 마음은 시간이 흘러갔음에도 변하지 않는 보석처럼 남아 있었습니다.
할머니! 플루게 할머니?
아, 네?
무슨 생각하세요? 어서 준비하셔야죠.
아, 네. 저는 지금 70년 만의 꿈을 이루러 갑니다.
할머니, 이제 갑니다.
몇 년 전 딸아이가 비행기 조종학습권을 건넸습니다. 제 일기를 읽었나 봅니다. 저는 너무나 기뻤지만 망설였습니다. 하지만 평생의 꿈이었기에 조종 강사님께 간청했습니다. 쉽지 않은 도전이었지만 꿈이었기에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저는 꿈을 이뤘습니다. 꿈은 언제라도 자신이 이루고자 한다면 이룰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.